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을맞이 구매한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. 먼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제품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제품은 비비안웨스트우드 제품이고요. 레드라벨이라서 조금 더 저렴한 버전으로 알고 있거든요. 요거는 이제 제가 블로그로 선물을 받은 제품이에요. 근데 요거는 같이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. 이 제품 말고는 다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들이거든요. 그리고 제 눈을 사로잡은 제품은 바로 아크네스튜디오. 제가 또 핑크색 엄청 좋아하잖아요. 핑크 아크네스튜디오 라운드넥 가디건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요거 제가 핑크색이 사실 폴로 걸즈 제품이 있어가지고 고민을 진짜 많이 하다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이번 가을, 겨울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것도 구매를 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쇼츠로 제가 언박싱 영상을 미리 올려놨어요. 아크네스튜디오. 아직 택도 안 뗀 새 제품입니다. 그리고 두 가지 제품을 더 구매했는데요. 요거는 이제 그냥 긴팔 티예요. 꼼데 핑크색이랑 하늘 색깔 두 가지 색상을 구매를 했습니다. M 사이즈고요. 이 제품도 M 사이즈입니다. 한 번씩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비비안웨스트우드 제품이고요. 이거는 1 사이즈, 제일 작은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. 이 부분 저는 하나 열어서 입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쪽 위에 하나 열고 밑에 두 개 열어서 이런 식으로 입는 걸 선호합니다. 뒷모습은 이런 느낌. 사이즈는 그렇게 막 작게 나온 편은 아니어가지고 무난하게 55 좀 앞쪽? 66에 가까운 55가 아니라 44에 가까운 55 정도까지는 이 사이즈, 1 사이즈가 잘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입고 있는 이 사이즈가. 단추 디테일도 되게 귀엽거든요. 특히 여기 요거가 비비안웨스트우드 로고가 박혀있어요. 그래서 귀엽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레드 포인트 들어있고요. 요거까지 다 잠가볼게요. 잠갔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. 근데 저는 요즘 스타일이 이거 딱 두 개 정도 열어서 입는 게 요즘 스타일 같더라고요. 이런 느낌이에요.
여기 로고랑 여기 로고. 그리고 되게 소재가 보드럽다 해야 되나요? 부들부들? 보드럽다? 보드러운 느낌이 나고요. 이 줄이가 되게 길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손목이 얇아 보이는 효과? 여기도 이렇게 좀 더 길게 잡혀 있어요, 이 줄이가. 짠! 이 제품은 X small 사이즈거든요. X small. 저는 이렇게 밑에 또 하나 내려 입었고 요거 위에도 하나 이렇게 해줬습니다. 이 아크네스튜디오 요 로고가 살짝 가슴 포인트 쪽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. 핑크색인데 아까 그것보다 조금 더 널널한 것 같아요. 이 소매 이렇게 되어 있고 뒷모습, 옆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약간 좀 더 헐렁헐렁한 느낌? X small이어도 아크네 스튜디오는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오는 것 같긴 해요. 대신에 이 목 부분은 조금 더 조입니다. 이렇게 딱 입으면. 그래서 이렇게 입는 것보다 저는 하나 풀러서 입는 거를 좀 더 추천하고 싶어요. 이거는. 여기는 이런 식으로. 요즘은 하나씩 밑에도 벌려서 입더라고요. 가디건을 입을 때. 그래서 목걸이 같은 거 하나 착용해주면 좋아요. 저는 요거 핑크 색깔 목걸이 착용하고 싶었지만 오늘은 요거 제가 최근에 구매했기 때문에 자주자주 착용해주려고 티파니앤코 목걸이를 착용해줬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 다 잠궈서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도 잠그고 여기도 잠궜을 때 핏. 여기 살짝 벌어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단추가 약간 성글성글하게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비침이 조금 있어요. 조금. 그쵸? 요 라인이 보이죠? 제 안에 입은 라인이 이런 게 조금 비치긴 한다는 점. 안 비칠 것 같은 건 핑크색인데 비치네요, 살짝. 팔 길이는 살짝 길긴 한데 원래 우리 이 정도는 감안하고 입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꼼데 같은 경우에는 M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요. 그 이유가 원래 꼼데가 좀 빨면 빨수록 줄어든다는 소리도 있기도 하고 그냥 이거는 가디건이 아니라 티여가지고 살짝 그래도 여유 있는 핏이 더 예쁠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. <laughs> 제가 핑크 덕후여가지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먼저 입어봤습니다. M 사이즈인데 근데 또 엄청 크거나 그렇게 느껴지진 않아요. 딱 맞는 느낌? 스몰까지는 잘 맞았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래도 빨 걸 대비해서 M 사이즈를 구매했다. 이런 핑크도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런 느낌. 티가 좀 길어요, 길이감이. 아까 가디건들에 비해서는 조금 길죠? 이런 식으로. 이런 느낌입니다. 무난하게 어디에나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것도 구매를 해봤어요. 이번에 제가 구매한 아이템들은 거의 다 화이트, 아이보리 하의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뭐 청바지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이런 느낌입니다. 짠! 오늘 소개할 마지막 제품은 바로 하늘 색깔 꼼데가르송 긴팔 티입니다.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. 이런 느낌. 팔통은 근데 꽤 널널한 편이에요. 이렇게. 아마 55까지는 M 사이즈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아까 보여드린 핑크 제품이랑 사이즈도 똑같고 똑같이 센스에서 구매해가지고 크게 설명해드릴 건 없지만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팔 길이가 길어서 그래도 막 엄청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만세해도 이 정도? 아주 만족하는 사이즈입니다. 짠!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. 브랜드 제품으로 가을 옷들을 몇 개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여름부터 조금 조금씩 구매를 해서 이렇게 하나로 영상을 찍어봐요. 추석 껴있고 그러다 보니까 살짝 더 가성비 쇼핑몰은 후에 찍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